회복의 역사를 너에게 주기를 원한다. 또한 지혜와 계시의 영이 너에게 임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노년의 인생의 길을 걷고 아직 예수를 잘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다시 한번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이 바로 예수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어떤 일이 납니까? 기적이 일어날 것이요, 표적이 일어날 것이요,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여러분을 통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고 또한 그것을 통해 놀라운 깨달음을 알게 된다는 사실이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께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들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사랑을 주기를 원해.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그래요. 우리 인생은 누구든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사랑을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없어요. 사랑을 받아본 자만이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달려갈 수 있는 그 통로의 길을 분명히 깨닫고 달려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무엇을 많이 외칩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어떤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대요. 그 권세는 놀라운 권세예요. 그 권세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이 허망한 인생이 아니에요. 진리의 인생이에요. 소망의 인생이에요. 아니, 우리의 구원자는 오늘도 말씀합니다. 너희는 소중한 자라고, 너희는 존귀한 자라고 오늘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인생의 초라한 인생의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세요. 너는 소중한 자다. 나의 피값으로 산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며 오늘 이 자리에 나왔다면 너희는 진리의 길로 가는 비전의 사람이요 꿈의 사람이라고 말씀해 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또한 요한복음 3장 16절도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었대. 바로 그분이 우리의 왕이에요. 그분을 모른다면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 앞에 나갈 때 기적도 이적도 표적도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제일 하는 얘기가 있어요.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맘마디의 소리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어둠 속에, 저주 속에, 폐역의 길로 빠뜨리고 넘어뜨려요. 그러나 진리의 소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인생은 달라질 것이, 여러분 삶은 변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나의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 너는 연약한 자가 아니다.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너희를 통해서 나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너희의 구원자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가는 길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며 오늘도 우리의 안정과 일어섬을 분명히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의 행위, 여러분의 모습, 여러분의 모든 갈등과 눈물과 회한과 탄식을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어떤 아이하고 노년의 인생이 두 명이 예수를 믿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병아리를 하나씩 주면서 이 병아리를 가지고 와서 집에 가서 이거 죽이고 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왜 죽여요? 그러니까 한번 죽이고 와보래. 그래서 그 다음날 노년에 있는 인생은 그 병아리를 죽이는 것 간단하니까 죽였어요. 죽여가지고 와갖고 꼬마는 그냥 가지고 왔어요. 너는 왜 그냥 가지고 왔니? 자기가 아무리 이 병아리를 죽이려고 집 자기 방에 들어가서 몰래 죽였더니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강속에 들어갔더니 강속에도 하나님이 계셔서 도저히 난 죽일 수가 없었다고. 여러분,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느 곳 어느 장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다면 여러분을 결코 외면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존귀한 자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내가 살아온 인생의 길, 때로는 눈물이 있었고 탄식이 있었고 회한이 있었고 어쩔 수 없는 아픔이 있을지라도 주님은 결단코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 입술을 열고 주 예수 앞에 나갈 때 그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나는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느라. 네 마음과 네 생각까지도 나는 감찰하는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아멘.
내가 너를 외면하지 않으리라. 내가 너를 인도해주는 너의 여호와라고 말씀하시며 계시록 1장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자와 읽는 자는, 그 가운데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왔다면 성경을 읽고 듣고 말할 때 여러분에게 복이 임할 것이에요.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의 단비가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는 그냥 믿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하도 말장이들이, 변사들이 한국 교회를 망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여러분을 향해 나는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준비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했다고 이사야 60장 1절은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진리의 말씀은 성령의 강력한 도우심을 통해 나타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믿었다면 그 성령님은 여러분을 강력하게 여러분을 붙잡고 계실 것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자, 나와 함께 걸어가자고 말할 것입니다. 인생의 길, 그래요. 어차피 한 번은 죽게 돼 있어요. 죽음의 뒤에는 하나님의 심판대에 가서 예수를 잘 믿으면 천국에 갈 것이에요. 내 마음 내 멋대로 믿으면 지옥에 떨어진다는 사실을 그만 알아도 나는 성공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요새는 하도 잡다한 지식으로 우리를 미혹해요. 헛된 말로 그것이 진리인 양 우리를 호도하고 있다는 사실이, 속지 마세요. 진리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의 말씀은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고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어떠한 상황에도 우리를 반석처럼 힘과 지혜와 명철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얘기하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할 때 그 죄는 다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를 잘해야 돼요. 이 세상에 의인 없느니 아무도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죄악이 있다면 우리는 누구나 죄악에 빠지는 인생길에 이 땅에 의인이 어디 있습니까? 목사 할배라도 다 죄를 져요. 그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는 거예요. 주의 보혈의 피,
아멘.
주의 보혈의 피.
아멘.
그래서 보혈의 피를 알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달려가면 나는 이 땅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했던 것처럼 여러분은 빛의 사자가 되어야 되고 어둠에 저주받은 인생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명 하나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볼 때 여러분 만족할 건 없죠. 우리의 주를 바라보면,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그분은 여러분에게 소망을 줄 것입니다. 승리자의 깃발을 아부끼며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예수를 믿으라고 고백하는 내 노년의 마지막 인생의 길을 허망하고 거짓된 것에 내 인생을 걸지 말고 이제 마지막 인생의 길이 얼마 안 남았다면 예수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진리의 말씀을 따라 달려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의 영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도와줄 우리의 구원자라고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해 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아, 너의 가는 길이 어디냐고 묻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했던 것처럼 빛이 임하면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빛의 역할을 하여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는 빛의 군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길로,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달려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찬양하겠습니다.